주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며 주의 전에 달려나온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기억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특별히 오늘 하루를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번 일주일 동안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달을 굳건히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만이 우리의 살 길인 줄 믿습니다. 나의 도움이 오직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라는 귀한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오늘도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와 싸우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발걸음 되길 원합니다. 주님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하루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구 장입니다. 통일 찬송가 이백팔 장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우리 찬양드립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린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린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미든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사망의 음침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춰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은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은 출애굽기 사십 장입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일 절로 십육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또 증거궤를 들여놓고 또 휘장으로 그 궤를 가리고 또 상을 들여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등잔대를 들여놓아 불을 켜고 또 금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 문에 휘장을 달고 또 번제단을 회막의 성막 문 앞에 놓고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놓고 그 속에 물을 담고 또 뜰 주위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달고 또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너는 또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에 발라 그 안을 거룩하게 하라. 그 제단이 지극히 거룩하리라. 너는 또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너는 또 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겉옷을 입히고 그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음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그들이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은즉 대대로 영영이 제사장이 되리라 하시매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출애굽기 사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우리에게 주실 말씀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의 왕, 예. 우리의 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성막이 완공되고 모세는 이 성막의 모든 기구들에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함으로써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장소로 이제 세워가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성막을 세우신 주체는 누구일까요? 성막을 세우신 주체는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 함께 생각하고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날 민주국가, 민주주의 국가는 이 대통령이 모든 것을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 견제하고 협력하는 관계로 나라를 발전시켜 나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대통령이 자신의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나라는 우리는 이렇게 부르죠. 독재 국가라고 하죠. 독재 국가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독재 국가의 대통령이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경우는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혹은 권력 유지를, 유지를 위해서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경우일 뿐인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전체를 보게 되면은 성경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묘사하는 내용이 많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은 독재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독재는 자기 자신만을 위한 것이지만 하나님의 주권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행하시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자신의 기쁜 뜻대로 행할 수 있는 능력과 자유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자신의 기쁜 뜻은 마치 부모님이 자식을 바라보듯 자식을 위해서 부모가 무엇이든지 해주고 싶은 마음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돌아가면은요, 오늘 본문은 성막을 완성하고 이 성막 내부의 기구들을 거룩하게 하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본문의 내용을 한 절로 요약하자면 십육 절 말씀과 같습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여기 보니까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모세는 다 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성막을 주체적으로 세우셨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성막의 기구들을 배열하고 기름을 붓고 제사장의 정결 의식까지 진행하는 모든 과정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루어졌다라는 사실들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이 성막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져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속에는 인간의 이기적인 생각이 들어가거나 의롭지 못한 인간의 계획이 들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 성막을 통하여 드러나야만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구원하시는 분이시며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살아갈 때 가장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완전한 통치자이시기 때문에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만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으로 성막을 세우셨기 때문에 성막의 기구들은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하심에 적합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는 성막의 기구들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였습니다. 어, 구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또 관유를 가져다가, 관유 올리브유죠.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성막의 기구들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완성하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배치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이제 자리, 제자리를 잡았고 모든 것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단 한 가지, 모든 기구들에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해야만 했습니다. 기름 부음은 무엇일까요? 오늘날 영적인 의미는 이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성령의 충만. 예, 기름 부음은 곧 성령의 충만을 의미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야만 거룩한 삶, 능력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단지 우리의 지식이나 우리의 기술과 지혜로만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절대적으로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부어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만 감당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세상의 다른 것들과는 구별되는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거룩이라는 말 자체가 구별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감정과 자신의 욕심과 자신의 이익에 이끌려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의 통치자는 누구입니까? 세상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감정과 자신의 욕심이 그들의 통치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 하나님의 통치하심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과 세상 사람들의 구별점이라는 것이죠. 믿음 생활을 하는 우리 모두가 최종적으로 들어가길 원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말 그대로 하나님의 소유인 나라이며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 하나님의 통치권이 모두 다 예, 통치권이 있는 나라, 하나님께서 왕 되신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주권을 가지시고 통치하시는 나라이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갈 수 있는 나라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십계명을 주시면서 약속을 맺으셨는데 이 약속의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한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이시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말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날 적용해서 말하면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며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것이죠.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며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할렐루야. 이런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약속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왕으로서 보호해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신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왕이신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디모데전서 육 장 십오 절에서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만왕의 왕이시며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섬기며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에덴교회가 만왕의 왕 되신 우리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있길 소망하며 우리도 오늘 하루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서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은 우리의 왕 되셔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에덴교회를 통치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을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나의 삶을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나의 왕 되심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걸음걸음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살아감에 하나님 부족함 없도록 하나님 인도하시는 주님을 우리 모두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한 기도의 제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여러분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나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